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로운 한 주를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 한 주는 고난주간이죠. 주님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며 그리스도인의 삶을 다시 생각해보고 결단하는 그런 은혜의 한 주가 되시기를 바라고, 고난주간 새벽 말씀 묵상과 기도에 우리 모든 교우들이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3월 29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다같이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고난주간을 시작하는 오늘의 삶도 십자가 은혜를 덧입고 신앙의 힘으로 삶을 도전하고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290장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290장 1절 2절 간주 3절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무거운 짐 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보시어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 복락과 안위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69절에서 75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6장 69절에서 75절 말씀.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며 앞문까지 나아가니 다른 여종이 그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고난주간을 시작하는 오늘 첫 본문은 바로 베드로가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 바깥들에 있다가 일어난 사건입니다. 여종 두 명과 또 거기 있던 사람들이 베드로가 예수와 함께 있었고 그 도당이라고 말을 하죠. 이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하고 결국 저주하고 맹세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베드로가 심히 통곡하면서 이 이야기가 끝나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또 어떤 의미와 어떤 교훈을 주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해설을 보겠습니다. 공회 앞에서 당당하게 신문 받으신 예수님과 달리 베드로는 자신의 정체 드러내기를 두려워합니다. 예수님이 신문 당하시던 시간 베드로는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 바깥들에 앉아 있습니다. 한 여종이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베드로는 부인하며 앞문까지 갑니다. 또 다른 여종이 와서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다라고 하자 베드로는 맹세하고 그 사람을 알지 못한다라며 부인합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히니 당시 보잘것없는 지위였던 여종의 말에도 쉽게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고백했던 그가 예수님을 거듭 부인합니다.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실패했다면 우리도 실패할 수 있습니다. 위기 상황일수록 자신의 약함을 인정하고 주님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질문을 보면 여러 사람의 추궁에 반박하던 베드로는 당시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내가 입술로는 주님을 부인하지 않지만 행동으로 부인하진 않는지 돌아봅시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주님은 당당하셨고 또 제자는 자신의 정체 드러내기를 두려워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연약한 모습이 그대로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히니까 여종의 말에도 쉽게 주님을 배반하고 부인하게 된다라고 말하죠. 여기 눈에 들어오는 한 구절이 있습니다. 아래에서 셋째 줄 보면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실패했다면 우리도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은혜를 꼭 붙잡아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더 간절히 구하고 붙잡아야 될 이유가 있다는 것을 베드로가 먼저 보여주었다라는 거죠. 우리의 약함을 늘 인식하고 또 우리는 은혜로만 살고 그리고 은혜로만 감당하는 그런 삶을 선택해야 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베드로의 부인이 몇 번 나타납니까? 세 번 나타납니다. 여종이 베드로에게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사람이라고 말하고 또 이 말에 대해서 70절에 보면 베드로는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합니다. 모든 사람 앞에서. 나는 너가 무슨 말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그죠? 이 말씀을 보니까 주님의 말씀이 생각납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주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죠. 우리가 주님을 부인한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큰 죄인가를 우리는 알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그 두 번째 부인이 나타납니다. 71절에 보면 그 다른 여종이 베드로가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것을 보았다. 또 똑같은 말을 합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맹세하고 또 부인했다. 그리고 나는 그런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라고 말을 합니다. 수난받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니까 너무 비참하니까 자신도 그렇게 될까봐 겁먹은 베드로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앞선 35절에 보면 뭐라고 했습니까? 베드로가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다라고 당당하게 고백을 했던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근데 그것과 비교해 보면 지금의 베드로는 너무나도 비참해 보입니다. 뭐라고 말했습니까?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그죠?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은 주님을 너무 잘 알고 있고 또 나는 그의 사람이라고 고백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나는 예수님의 사람이다. 이렇게 우리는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가? 아니면 나는 그런 사람을 모른다. 그러면서 철저히 주님을 외면하는 삶을 나는 살고 있는가? 베드로의 모습을 철저하게 나에게 비교해 봐야 됩니다. 그러면 내가 주님을 고백하는지 아니면 부인하는지 무엇으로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그분의 가르침과 또 그 뜻을 소중히 여기고 내 삶의 가치로 여기느냐라는 사실로서 우리는 충분히 판단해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 말씀을 내 삶의 가치로 여긴다면 우리는 주님을 고백하고 사는 것이고 그러지 않고 그냥 내가 만든 내 경험과 내 가치대로 산다면 우리는 주님을 부인하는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본문 해설입니다. 추궁하는 강도가 세지면 부인하는 강도도 세지게 마련입니다. 조금 뒤에 곁에 섰던 사람이 베드로의 갈릴리 억양을 지적하며 예수의 제자가 분명하다고 말합니다. 베드로는 반사적으로 저주하면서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베드로가 세 번째 예수님을 부인하던 순간 닭이 웁니다. 닭 우는 소리에 베드로는 닭 울기 전에 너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바깥으로 나아가서 통곡합니다. 자신만만했던 인간 베드로가 철저히 깨어지는 순간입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고 애통하며 엎드릴 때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납니다. 질문을 보면 닭 우는 소리에 베드로가 통곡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내 연약함을 깨닫게 하신 주님의 말씀은 무엇이며 그 말씀으로 인해서 어떻게 달라졌나요? 그죠? 자신만만했던 인간 베드로가 철저히 깨어지는 순간, 이 모습을 보면 우리 또한 철저히 깨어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죠. 무엇이 깨어져야 됩니까? 나의 자아가. 나의 자아가 살아있으면 바로 이런 모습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세 번째 부인이 나타나는데 73절에서 나타나죠. 곁에 섰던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너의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그죠? 이것은 베드로의 억양이, 그 갈릴리 억양이 그대로 드러났기 때문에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이에 궁지에 몰린 베드로가 아주 강력하게 부인합니다. 74절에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곧 닭이 울더라. 닭이 울던 순간 베드로는 갑자기 모든 것이 다 생각납니다. 지금 자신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 또 그 행동이 어떤 의미인지 베드로가 다 깨닫게 되죠. 자신의 행동과 또 주님의 말씀이 그의 머리에 이렇게 교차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닭이 울기 전에 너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그죠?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자기 자아가 깨어져야 된다는 것. 뭐겠습니까? 우린 늘 자기 자아가 앞서 있잖아요. 우선이잖아요. 이런 삶이 십자가 앞에서 깨어져야 됩니다. 자아가 살아있는 사람은 늘 자기의 뜻이 우선이기 때문에 결국 주님을 배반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이 깨어져야만 우리는 주님을 따를 수 있고 고백할 수 있다.
주님은 베드로의 그 부인을 미리 아셨잖아요. 그런 것처럼 주님은 지금 나의 연약함도 아신다. 그러므로 주님은 우리가 우리 자아를 깨뜨리고 주님께로 다시 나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분은 십자가의 주님이십니다. 내가 넘어지고 자빠지며 몹시 흔들리는 가운데서도 주님은 묵묵히 나를 기다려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이 십자가 정신으로 다시 점검하고 겸손히 주님을 따르는 그런 은총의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나의 자아가 앞서는 삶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 우선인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주님을 따르며 주님의 생명을 공급받는 주님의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님 따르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하나 되게 하심이 내가 죽고 주님이 사는, 그러므로 십자가 은총을 입어 주님을 부인하지 않고 증거하기를 원하는 여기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과 저들의 가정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의 제목은 먼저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합니다. 나의 생각과 행동이 또 내 삶이 주님을 부인하는 모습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늘 그 말씀의 정신과 또 그 뜻 앞에 나를 굴복시키는 이런 경건의 훈련을 게을리하지 않도록 나를 이끌어 주옵소서. 두 번째로 우리는 코로나의 종식과 일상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좀처럼 확진자의 수가 줄지 않고 있습니다. 주님, 이런 상황들이 더 확산되지 않도록 도우시고 또 일상의 질서를 흐트리지 않고 모든 국민이 방역에 동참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주님을 자랑하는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주인 되시고 주님의 말씀이 실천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을 부인하지 않도록 말씀 앞에 깨어있는 경건의 훈련을 위해서, 코로나 확산의 방지와 방역의 동참을 위해서, 우리 가정이 주님을 자랑하고 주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